네, 반갑습니다. 김민덕입니다. 자, 일단 오늘 대북주들 이제 유신을 시작으로 관련주들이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어제 이야기했던 이제 도화 엔지니어링이죠. 네, 도화 엔지니어링도 이제 상한가 찍고 이제 고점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지금 아무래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많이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이쪽 대북 관련주들로 해서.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의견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갔을 때 관심 갖기보다는 다시금 순환 돌고 있는 종목들을 공략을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어차피 이런 올라간 종목 들어가봤자 추가적으로 수익 내기보다는 수익 대비 이제 리스크 하락에 대한 리스크가 더 크다는 부분이죠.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기존에 공략했던 분들이 아니라면은 지금 좀 접근하기는 좀 위험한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지금 요렇게 해서 관련주들, 테마주들로 이제 수급이 몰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게 이제 결국에는 주식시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시장에 대한 이제 주도주, 이제 그 시장을 주도할 만한 주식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대북주로 해서 코스닥, 코스피 시장을 끌고 간다? 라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오늘 지금 현재 수급 동향을 보면은 이제 외인기관 순매도로 돌리고 있는데 지금 외인기관이 사고 있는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 어떨까 해요. 그래서 좀 그 부분 참고를 해드리면은, 자, 어제 순매수 들어왔던 종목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이제 엔터주들, 미디어 관련주들에서 이제 매수 상위 종목들로 확인이 됐었는데, 일단 오늘장 확인되는 종목들을 보면은 역시나 이제 엔터주 볼 수가 있고, 기관 쪽에서는 이제 UST, 이제 전기차 관련주죠. 네. 포스코 캠텍 마찬가지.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들로 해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로, 그러니까 대북주를 보기보다는 네, 미디어 관련주들이나 이제 전기차 관련주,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기차 관련주 쪽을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지금 오늘 기관 순매수 상위 종목이 지금 UST인데, UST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UST 보면은 최근 올해 보죠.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정부 정책 관련해서 제가 이야기 드린 적이 있어요. 요번에 전기차, 수소차 인프라 확대 예산안이 이전보다 원래 냈던 것보다 추가적으로 더 들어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올해 2019년도는 전기차와 수소차 관련해서 인프라 확대를 확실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중이고, 근데 지금 관련주들을 보면 사실 아직 많이 올라와 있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북주들보다는 이런 향후 좀 성장이 확실한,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로 해서 공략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건 UST 기관 순매수 상위 종목이라 보여드리는 거고, 그래서 기업 분석에 대해서는 좀 다음번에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걸 보면은 지금 UST 대주주 현황을 보면은 이제 황금 ST예요. 황금 ST가 어디냐면은 얘도 역시나 이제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죠. 그 황금 ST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황금 ST 역시도 오늘자 상승 흐름 보이고 있다라는 거. 근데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어쨌든 대북주는 단발적으로 끝날 거라는 거죠. 이게 단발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다음번 순환이 돌 때, 그러니까 지금 밑바닥에서 이제 외인 기관들이 매수 들어가고 결국에는 이 종목도 또 다음처럼 이제 그 대북주들처럼 뜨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슈가 돌기 시작을 하겠죠. 네, 그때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제 개인 투자들이 수급이 들어올 텐데, 그때 공략을 하지 않고 우리는 지금부터 좀 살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황금 ST와 오늘 아침 기관 매수 상위 종목 UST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들로 해서 이제 지금부터 몇 종목 괜찮은 종목들 이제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소개는 이렇게 해서 드리고, 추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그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타이밍이다 보니까 영상으로 남겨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매수 이제 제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아래에 그 링크 보이시죠? 링크에 이제 성함하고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문자 보내드리니까, 네, 받고 싶으신 분들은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빠른 정보가 수익으로 연결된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려주시고, 구독되셨다면 옆에 종버튼 눌려주셔야 영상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 뭐 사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이름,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실시간 추천주 받아볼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